바니오튜브.
안녕하세요. 종합게임 유튜버 바니오입니다. 오늘은 여러분이 아바타라를 하면서 꼭 챙겨가야 할 부분 하나를 알려드릴 겁니다. 무소과금 유저분들 현재 퀘스트가 슬슬 막히실 겁니다. 이제 최대한 경험치, 골드, 그리고 아이템이 잘 나오는데 사냥을 던져 놓으실 텐데요. 렙업이 급하지 않으시다면 자신의 클래스와 동일하게 캐릭터를 생성해서 부캐 작업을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아바타라에서 부캐작을 왜 해야 할까요? 바로 엘리멘탈 던전을 위해서입니다. 엘리멘탈 던전은 캐릭터당 하루에 한 번씩 입장이 가능하며 새벽 네 시에 초기화가 됩니다. 이때 엘리멘탈 던전에서 얻을 수 있는 재화를 말씀드리자면 첫 번째, 영웅장비 강화석. 영웅장비 강화석을 모아서 제작을 통해 고대장비 강화석을 제작할 수 있고요. 꾸준히 모으시면 여러분도 고대 장비를 강화하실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에이센트 스킬 강화석. 일반적인 스킬 강화석은 부캐릭터를 오십 레벨 이상 키우면서 메인 퀘스트 진행으로 얻을 수 있지만 에이센트 스킬 강화석은 쉽게 얻을 수 없습니다. 에이센트 스킬 강화석은 패시브 스킬 레벨을 오 레벨에서 육 레벨로 레벨업 시킬 때 필요하며 아마 아시다시피 오 레벨과 육 레벨의 차이가 어마어마하시다는 걸 알 수 있을 겁니다. 꼭 필요하죠. 세 번째, 케라스. 현재 케라스를 얻을 방법은 딱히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자신이 가진 액세서리를 자신에게 맞는 옵션을 맞추기 위해 옵션 변경을 해야 하는데요. 케라스가 없어서 돌리질 못할 겁니다. 이때 엘레멘탈 던전에서 케라스를 얻음으로써 무소과금 유저분들도 자신이 액세서리 옵션을 바꿔볼 수 있습니다. 네 번째, 무기 방어구 상자. 무기 방어구 상자가 랜덤하게 나오는데 최대 옵션 점수 사십오 점의 장비가 나오며 꾸준히만 하신다면 자신에게 필요한 장비를 얻을 수 있을 겁니다. 다섯 번째, 골드. 무소과금 유저분들 골드가 굉장히 부족한 현상을 느끼실 겁니다. 아바타라는 모든 캐릭터의 금화가 공유가 되기 때문에 부캐릭터로 엘레멘탈 던전을 돌아서 모자른 여러분의 골드를 채워줄 수 있습니다. 캐릭터 네 개를 돌리시면 하루에 상당히 많은 재화를 얻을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랭커를 목표로 하고 계시지 않다면 부캐릭터 오십 렙 작업을 세 번만 딱 해놓으시고 하루에 네 번의 엘레멘탈 던전을 이용하시기 바랍니다. 아마 조금 더 쾌적하게 아바타를 플레이하실 수 있을 겁니다. 지금까지 바니오였습니다. 저는 정오의 방송을 시작해서 오후 여섯 시까지 방송을 진행하니 궁금한 점과 무소과금에게 필요한 정보를 알고 싶다면 생방송에 놀러오세요. 바니바니 바이.
It's the thought of being young when your heart's just like a drum, beating louder with nowhere to guard it.